스위스는 안 가봤지만. <laughs>
말도 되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지금.
스위스 갔잖아.
뭘 스위스 같아, 이게.
포포 스위스 안 가봤잖아.
누가 봐도 대한민국.
어? 포포 스위스 안 가봤잖아. 이봐, 나무 봐. 여기
모자 뭔데? 뭐 출소했나? 출소했어? 출소했냐고.
보고 와. 어? 보고 와. 알겠지?
오늘 하는 거야?
어, 왔다 갔다 와.
동층이 있고 한 퍼퍼. 북경 호텔 생각나. 신발 벗어. 키 꽂아야 돼. 키 꽂아봐.
어, 저기 옛날에 그거 냄새인데? 그 라이프.
원래 완전
라이프 생각나는데, 포포.
한번 가져봐.
뭐야? 에어컨을 왜 틀어놨어?
에어컨 틀어놔야지.
아, 저기 골프장이네.
그냥 나가면 안 돼요.
근데 이 정도 기온이면 좀 적었을 것 같은데?
우. 저기네.
벌써 사람들 많아, 포포.
응.
그래서 여기다 맞지?
응.
왔다 갔다 해야 된다.
5,000원짜리 벤치예요. 5,000원.
별점벌보다 여기가
아, 별점별보단 여기 낫지.
별점보다 여기가 낫다. 스위스 같지 않았어요?
스위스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는.
<laughs> 코코 스위스 안 가봤잖아.
미국 느낌 나는데?
제가 아주 작은 선물 딱 4개만 준비를 했어요. 예, 오늘 여기
춤추던 우리 아버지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아름다워.
노래의 향기 품고 사는 난 그대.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 들어 첫눈이 내리는 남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임영웅.
잠시 울고 내 잊지 못할 사람.
수원 임영웅.
편한 노래로 생일 축하곡 한 곡 보내드리고 생일 축하 파티는 요걸로
야, 부끄러워요.
오, 사과야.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생일 축하곡 보내드릴게요.
사과 비싼데.
안 가겠어.
또배기 진또배기.